아유 위험한 거 예수님이 봐주시겠지. 그런 거 없어요. 큰 죄나 작은 죄나 예수님 보시기에는 더럽고 흉악한 죄야. 죄 짓지 마세요. 아, 내가, 아, 내가 그 전에 이런 죄 졌었지. 생각나면 빨리 예수님 앞에 무릎 꿇고 눈물 흘리면서 회개하세요. 죄 짓지 마세요. 그 심판의 대상이요. 지옥 간다면 그것 때문에, 그것 때문에 지옥 간다고. 어떤 목사님이 열심히 믿고 예수님 영광, 하나님 영광 위해서 죽도록 충성했어요. 그런데 지옥 갔어. 왜? 마음속에 하나 죄 회개하지 않은 것 때문에. 예수님이 회개하라, 천국에 갖고 왔느니라. 회개하라, 열심히 해라. 회개해. 왜 회개하라고 그랬겠어요? 마음에 있는 죄가 쓰레기 쓰레기 하나님이 제일 싫어하시고 제일 고통스러워하시고 예수님이 그것 때문에 돌아가셨는데 왜 자꾸 예수님 못 박아? 죄 짓지 마라. 예수님이 십자가 또 못 박히시는 거라고. 예? 그거 많아요? 죄 짓지 마세요. 아이고, 조그만 건 괜찮지. 괜찮은 거 없어. 그것 때문에 지옥.